타이탄 왜 이렇게 힘들지?
원래 힘들어.
원래 힘들어. 정상이야.
가증스러운 타이탄.
나 밥 어느새 사라졌네.
밥.
얘들아, 밥 확인하고.
밥. 스탠스 확인하시고.
7분.
갈까?
자.
갑시다.
<laughs> 나이트 모션 좋은데.
좋은데?
나이트라서 너무 힘들어요.
왜요?
<laughs> 뭔가 누를 게 많음.
엥?
착각인가? 뭐라고 해야 돼? 전사보다 복잡해요.
이해할 수 없는 나이트 피지.
5시.
전사는 쉽지.
솔직히 전사가 너무 쉬운 거라서.
네?
전사는 그냥.
전사는 그저 딜, 딜, 딜.
아, 전사 그거는 쉬운데.
탱버.
현재 좋아요.
전사한테.
아, 또 맞았다.
저기요.
저기요. 자꾸 맞지 말라고 아래로 내려올게요.
아, 공중에 있을 때는 장판 판정 넣지 말라고, 요시다. <laughs>
떨어졌는데?
날라갔는데.
헤헤.
페이님.
강추님이.
뭐 날라갔대요. 아, 잠시만, 아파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엄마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그래. 힐러만 남았네.
여기다.
페이님 왜 요정 빨아요?
냠냠이.
아, 힘들어.
페이님 오셨죠?
잠겼다. 응.
페이님 가만히
나 요거
페인이
계신데?
다음에는 잠깐 나가서 수리해.
없으신데?
네?
잠깐 나가서 수리해야겠다.
없으신데?
페이님 없으신데?
아, 없으면 없대로요.
예? <laughs> 저 1일인데요.
<laughs> 괜찮, 제가 힐 아님.
민감.
<laughs>
와우.
아, 잠시만, 쟤 날라간다. 아, 야, 저거 막혀서 안 날라가.
모임?
6시, 6시.
피 돌아왔어?
쟤 낙해서 안 날아갔어. 맞냐?
모임?
괜찮아요, 페이님. 제가 제 소중한 거축 페이님께 넣어드렸어.
아, 잠시만. 이거 은가리 그냥 가자고 했지.
음.
어, 당연하지.
응. 아니.
그렇습니다.
<laughs>
내 오프닝 다 망했잖아.
아니, 나도 없는 줄 몰랐어. 아, 없으면 없는 대로요.
어, 핀이 없는데요?
도발.
이랬는데 얘가 완전 당황했는지 괜찮아, 가.
표. 아,
나 뼈할래.
아, 또 왔어. 아, 지긋지긋해.
아씨, 개빡쳐.
갑시다.
보기만 해도 빡침 이제 슬슬.
<laughs>
목표한 빡빡이.
역시 극타하다가 진타하면 와,
얼마나 좋아.
와, 이거 왜 이렇게 넓어?
얼마나 넓어.
아, 너무 좋아.
이 넓은 필드.
인디리.
이 사물을 이기는 화려한 딜.
Oh shit.
좋아.